초록여행 떠나요.
희진 씨는 지난 팔 년 동안 고향에 갈 수 없었습니다. 서울에서 전라남도 강진까지 휠체어로 이동할 마땅한 교통수단이 없었기 때문인데요. 하지만 이번 추석에는 휠체어 탑승이 가능한 차량과 귀성 경비를 지원받게 됐어요. 덕분에 희진 씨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고향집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모두가 따뜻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장애인이 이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이 더 많아지길 바랍니다.
우리 함께 떠나봐요. 어디라도 좋아 좋아. 자, 출발해요.
케이비에스 연중 캠페인 초록여행 떠나요는 장애인의 자유로운 여행을 응원하는 기아와 그린라이트가 함께합니다.